지난 유월 순천시가 공공자원화시설 입지 최적지로 순천 연향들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순천시가 선정 과정을 공개하고 주민 설명회도 열기 시작했지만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지역 폐기물 처리 문제의 대책으로 순천시가 추진 중인 공공자원화시설. 지난 육 일 순천시는 이 시설의 입지 최적지를 순천 연향들 일대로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공공자원화시설은 폐기물 소각시설과 문화시설을 접목한 차세대 설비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순천시청 앞에 해룡면 마산마을 주민 십수 명이 모였습니다. 주민들은 공공자원화시설의 연향들 입지 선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일대 랭장을 즉각 중단하고 최저 고지 성장을 당장 철회하십시오.
입지 선정 과정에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될 기회가 턱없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순천시는 이에 따라 지난 팔 일 입지 타당성 조사 과정과 결과를 열람하도록 공개하고 찾아가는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열람한 주민들은 오히려 자원화 시설의 본질이 폐기물 처리 시설인데도 불구하고 문화시설임을 전제로 타당성 조사가 진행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방송 보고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그걸 보고 천인 공노할 일이다. 토론회를 거쳐서 그리고 나서 입지를 선정하십시오.
이 같은 여론에 대해 순천시는 오랜 여론 수렴에도 폐기물 처리 시설 입지 합의점을 찾지 못한 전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현안 해결이 시급한 만큼 법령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의 의견 수렴 방식을 택했다는 겁니다. 또 공공자원화시설을 문화시설로 전제한 건 입지선정위원회 구성원들의 시각이라고 밝혔습니다.
뭐 조금 더 흔들리거나 뭐 좌고우면하지 않고 법령에 정해진 절차 이대로 저희들은 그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갈 거고요.
한편 순천시는 입지 타당성 조사 과정 열람이 끝나는 오는 구월부터 주민공청회를 열고 본격적으로 여론을 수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